말라기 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 가지고 다시 하나로 잇는 축복의 공동체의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말라기는 구약 성경 중에서 가장 마지막 책이 되어집니다. 바로 이 마지막 책이라는 것은 구약이 끝나는 동시에 다시 신약으로 연결시켜준 책이 바로 말라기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 역사는 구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새로운 역사, 새로운 시작점이 놓여있다. 그것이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말라기는 우리가 심판을 선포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바로 신약으로 연결시켜주면서 바로 새로운 구원의 역사, 새로운 인류의 역사를 시작해 하시는 그 말씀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말라기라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말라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두 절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다시 어떻게 하나로 잇고 하나로 세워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질 것인가를 우리 생각해보는 그런 식으로 갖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했습니다. 그 공동체가 어떤 것입니까? 우리는 교회라는 공동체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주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어주는 교회라는 공동체를 형성했어요. 그러면서 그 교회라는 공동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그래서 예수님을 바로 우리의 구주로, 나의 인류의 구주로 우리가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교회 안에 있는 공동체가 되어주겠죠. 그럼 바로 이런 공동체가 우리가 시작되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말라기 선지자에게 우리가 주어진 그 말씀 우리가 보면 먼저 하고 있는 말씀 무엇입니까? 오 절에, 오 절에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리 그랬어요. 바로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바로 선지자 엘리야를 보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다시 이들에게 하나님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갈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심판을, 심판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께 다시 너에게 베푸실 은혜, 너에게 베푸실 그 사랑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끊임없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바로 하나님께 부르신 인류를 바로 구원하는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면 근데 그 끝에는 항상 하나님께 심판하실 것 같지만 심판 뒤에 새로운 역사들을 기대하시며 그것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아와, 아, 아담과 하와가 심, 어, 불순종으로 죄를 범하였을 때 바로 하나님께 그들을 찾으시면서 그들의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 기회를 찾지 못하고 바로 나무 뒤에 숨고 무화과로 우리가 옷을 만들어 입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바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면서 바로 너에게 새로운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갈 것을 말해주겠죠. 그러면서 그 역사 가운데는 뭐가 있어요? 우리가 가죽을 입히는 데는 뭐가 있어야 되는 희생이라는 거죠. 죽음이라는 거죠. 바로 죽음을 통해서 다시 역사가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바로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이 너무나 관영하로 말미암아 그들을 멸망시킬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누구를 살려주십니까? 의로운 자 노아의 여덟 식구를 살려주셨죠. 그를 통해서 다시, 다시 인류를 시작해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심판을 선포하시면서 동시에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말씀들을 주어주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여호와께 크고 두려운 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바로 심판의 그 날을 가리켜서 말씀해주고 있겠죠. 우리가 심판의 그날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보면 예수님께 다시 오실 그날, 재림의 그날이 영원한 심판이 되어지겠죠. 그러나 우리가 또 말라기를 보면 누굽니까? 우리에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해 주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바로 마지막 때 우리 최심판 때도 하나님께 우리의 돌이킬 기회를 주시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오실, 오실 때, 바로 초림하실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다시 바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음을 말씀해 주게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께 오시기 이전에 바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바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북쪽 이스라엘이 이미 아수르에게 멸망을 받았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서 멸망받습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가 이제는 바로 어, 바벨론에서 다시 페르시아를 거쳐서 로마를, 헬라를 거치고 로마를 거쳐서 바로 역사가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놓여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나라를 회복하지 못해요. 우리가 어, 페르시아 시대 때 바로 고레스 왕에 의해서 돌아 성전을 세우고 바로 성벽을 완, 다시 세우지만 그들이 그렇다고 그 나라가 독립되어진 건 아니고 완전한 예배가 이루어지지 못하던 그런 시대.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는 그 시대, 바로 로마가 다스리는 그 시대도 완전한 예배가 형성되지 못하는 그런 시대. 그러면서 예수님이 탄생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미 사두개 지파가 바로 성전의 제장으로 있으면서 그들은 바로 정치적으로 야합하는 바로 그런 집단으로 우리가 살아왔으면서 그들의 필요에 따라서 제장을 세우기도 하고 제장을 폐하기도 했던 그런 시대, 바로 영적으로 어두워지는 그런 시대라는 거죠. 바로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들 가운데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바로 바로 말라기의 선지자가 말하던 시대요, 예수 그리스도 오신 그런 시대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시대에 누구를 보내주셨다고 그랬습니까? 암울한 시대에, 바로 절망적인 시대에 바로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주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왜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실까? 그럼 예수님께서 바로 승천, 어, 승천하시전에 우리가 어, 변화산에서 만났을 때 누구를 만납니까? 엘리야와 모세를 만나게 되어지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바로 그런데 왜 엘리야를 보내게 되셨을까? 엘리야가 바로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들에게 말해주겠을까 봐야 되죠. 엘리야는 어느 시대에 활동하던 사람이냐면 아왕이, 북쪽 이스라엘 아왕이 다스릴 때 활동하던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입니다. 근데 그 엘리야 선지자는 바로 어, 북쪽 이스라엘에 절대 외쳤던 것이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외쳤어요. 바로 왜냐하면 아합의 시대 때가 북쪽 이스라엘 가장 우상을 숭배하면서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였고, 그해는 이세벨을 통해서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팔백 명이 존재하던 때가 바로 이 시대예요. 근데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 명과 싸워서 이긴 사람 누굽니까? 엘리야가 되어주겠다는 거죠. 근데 그 엘리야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바로 그러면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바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는 뭐였습니까? 사탄의 권세를 깨뜨렸다, 이겼다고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팔 장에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신 것이 사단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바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싸워서 바로 이겼던 것처럼 하나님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누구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겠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엘리야는 누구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엘리야는 무엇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이들에게 이기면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아니면 바로 바알 앞에 설 것인가를 결단하라는 거예요.
그죠? 서로가 결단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준 건 누굽니까? 엘리야예요. 여러분, 사백오십 하루 종일 바로 그 바알을 찾으면서 우리가 피를 흘리면서 부르셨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지만 저녁에 제단을 수축하고 하나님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 바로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바로 그 하나님을 너희가 믿고 주 앞에 나오라는 거죠. 나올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회개라는 거죠. 바로 너희가 주 앞에 다시 돌이키는 바로 그런 회개를 가지고 주 앞에 나오라, 주 앞에 서라는 것이죠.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 바로 이 엘리야를 보내주셔야 그랬는데 그 엘리야가 누구냐면 바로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어떻게 합니까? 낙타 털을 짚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무엇을 외칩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사역하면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가까이 있다. 어느 때? 너희가 회개할 때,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 나라가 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을 위해서 오셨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켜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바로 엘리야를 통해서 곧 이들의 회개를 선포했던 것처럼 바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들에게 회개의 세를 선포하면서 너희들이 주 앞에 돌아와야지 뭔다는 거예요? 산다는 거예요. 어? 너희가 주 앞에 돌아올 때만이 새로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진다. 그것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역사라는 거죠. 우리가 혼돈스러운 이 세대에, 우리가 갈 길 알지 못한 이 시대에 우리는 바로 엘리야의 음성을 들으면서 바로 우리 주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고 돌아가는 그 시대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진정코 회개하고 주 앞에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은 다시 바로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노아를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이루어 나갔던 것처럼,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어 나갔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데 바로 그 이루어 나가실 그 정점에는 누가 계십니까? 우리 성령님이 계신다는 거죠. 성령을 통해 우리 이끄시고 성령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를 보낸다는 건 너희 다시 깨운다는 거죠. 그럼 우리 교회에 엘리야가 필요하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다시 깨어나야 된다는 거죠. 교회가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와야 되고 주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래서 주님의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고 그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뤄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가 진정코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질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죠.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리라. 이것이 곧 세례 요한이 선포하면서 그들이 다시 아버지 마음을 갖게끔 한다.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이 그들에게 돌아오게 했다 얘기예요. 그러나 아버지의 마음 무엇입니까? 심판입니까? 아니에요. 바로 아버지는 심판 이전에 무엇을 먼저 말할 게 있어요? 사랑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의 구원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의 생명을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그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안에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우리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아버지의 마음 어떤 것입니까? 가죽 옷을 지어 입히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다시 거하기를 원했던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노아 시대 때 아버지의 마음 어떤 마음입니까? 바로 방주를 지으시면서 그의 가족을 구원하시는 것이, 다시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 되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 후에 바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다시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주시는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선택하고 너를 나의 민족으로 삼아 주겠다는 거예요. 선민이 되어주겠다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 되어주겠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 끊임없이 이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모세 때의 아버지의 마음 어떤 마음입니까? 바로 노예 생활이 있으면서 그들의 꿈도 없고 희망도 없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 임하시면서 그들을 구원하는 역사, 바로 생명이 일어나는 그 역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에게 완성되어지고 우리에게 일어나신 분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셨다는 거죠. 바로 그는 우리에게 오셔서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그는 살고 아버지의 뜻대로 말씀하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일을 행하셨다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며 물과 피를 다 흘리시며 그의 백성을 구원코자 하신 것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바로 그 아버지의 마음이 지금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돌아오면 우리가 회개하고 엘리야의 그 사명을 받고 우리가 주 앞에 돌아와 회개하면 아버지는 다시 우리에게 뭘 베푸신다는 거예요? 은혜 베푸시겠다는 거예요. 그의 사랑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에게 아버지 마음을 갖게끔 하고 너희에게 아버지가 돌이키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 시대에 우리는 누구의 마음을 우리가 해야 될 줄 알아야 됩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어야 돼요. 바로 아버지께서 이 시대에, 바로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 바로 우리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흐려져 있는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 바로 이 시대에 정말 우리가 돌이키고 나와야 될 것이 무엇일까? 우리 마음으로, 우리 영으로, 우리 심령으로 회복되어져서 서야 될 것인가? 무엇이 우리가 찾고 주님 앞에 돌이키고 나올 때에 아버지의 마음 우리에게 임하게끔 되어져 있고, 바로 그 사랑의 그 마음은 우리를 다시 일으키고 우리를 세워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완, 완성케 하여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 우리는 마지막 때 우리가 되어질수록 바로 우리가 희미한 영적으로 우리가 힘을 잃어갈 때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찾고 그 마음을 우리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 앞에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아버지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우리의 모든 사건들을 해결할 수가 있고, 아버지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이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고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아버지의 마음, 우리는 다시 하나가 되어져서 우리가 그것이 우리가 한 마음으로 이어져서 우리가 축복을 만들어간 공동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바로 교회가 무너진다고 얘기하고 있고, 바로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탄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탄한다고 해결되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탄 뒤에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우리는 진정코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우리가 진정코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찾고 돌이키며 회개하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돌이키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다시 세워나가야 돼요. 우리가 에스겔 선지자를 보여줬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떠났지만 바로 다시 하나님은 그, 성, 그 영광이 성전에 돌아오기를 원했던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때 누구를 찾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에 돌아올 한 사람, 하나님 앞에 진정코 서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며 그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가며 이스라엘 백성을 깨울 수 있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가 되어야 됩니까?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되어져서 우리가 깨어나갈 때에 하나님의 교회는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하나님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세워나가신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몸 우리가 깨어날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나가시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진정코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우리 육 절 끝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저주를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땅을 저주를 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을 말합니까? 공동체를 다시 세워나가서 그 공동체가 무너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뤄나가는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주를 말하고 있지만 저주 뒤에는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바로 그랬을 때 하나님께 축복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 부르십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우리를 찾으셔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요구하셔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끊임없이 돌아오기를, 하나님 끊임없이 우리가 무릎 꿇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셔요. 그럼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나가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교회를 다시 든든하게 세워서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 세워져 나가는, 이 땅에 놀란 역사를 일어나가는 그런 삶들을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드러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우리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놀란 역사가 다시 한번 이 땅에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삶들이, 그런 믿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